안녕하세요. 특목입시 세 번째 시간으로 지난 시간 팔 단계 특목입시 준비 중 이 번의 학습탐구 경험 쌓기 설명입니다. 팔 단계 중 이 번과 삼 번의 내용이 특히 중요합니다. 잘 이해하고 이행한다면 특목입시 결정 판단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나-, 내용입니다. 또한 고등 입시 후 수시를 준비하는데 가장 중요한 핵심 요소이며 특목자사 준비 학생뿐만 아닌 일반고 학생들에게도 필요한 학습 방법이니 잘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학습 탐구 경험 쌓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며 이는 이 회에 걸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목 입시의 평가 요소인 학생부 자소서 면접에서 제일 먼저 보고자 하는 바는 자기주도 학습 과정입니다. 학습을 위해 주도적으로 수행한 목표 설정, 계획 수립, 실천, 그리고 그 결과 및 평가까지의 전 과정을 평가합니다. 특목고 입시는 대입 수시의 축소판입니다. 특목고에서 선호하는 인재상은 대입에서 좋은 결과를 맺을 수 있는 가능성이 큰 학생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학습 방식도 대입에서 추구하는 방향으로 목표를 두고 이를 잘 수행할 수 있는 발판, 발판을 준비해온 학생들을 선호할 것입니다. 그럼 특목고에서 원하는 학업 역량은 대학, 특히 스카이에서 원하는 학습 방식을 알고 같은 방식으로 경험해보며 학교 생활을 통해 시험해보고 발전시킬 수 있는 방향을 경험해본 학생일 것입니다. 또 이런 경험들을 학생부에 기록하며 이를 자소서의 자기주도 학습에서 보여줘야 합니다. 특목고 학습 준비는 기준이 필요하며 이 기준은 SKY 학습 기준과 일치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특목고에 꼭 가져가야 할 자기주도 학습입니다. 일 번은 대학 스카이에서 추구하는 학습 상태 기준이 무엇인가를 확인하며 또한 이를 통해 그에 맞는 학습을 경험하고 또 경험치를 자기 것으로 만들어 학교 생활을 할 때 교과나 비교과에서 실천해보며 이 방식이 나한테 맞다고 생각이 들면 다른 타 과목이나 활동에서 확장해보는 것을 필요로 합니다. 그러면 스카이 대학에서 추구하는 학습 상태의 기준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학교 교육을 통한 종합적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입니다. 두 번째는 이해, 응용, 적용의 단계를 거쳐 본인만의 답을 찾아나가는 과정입니다. 이 두 가지의 방식이 스카이의 대표적인 학습 탐구 방식입니다. 이를 통해 교과 내용의 핵심 원리를 이해하고 교과 주제나 관심 주제를 선정하여 이해, 응용, 적용에 깊이 있는 학습 후 성찰과 토론을 통해 지식을 확대해 나갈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대학은 이 과정을 통해 학업에 흥미를 느끼고 성취도를 통해 자부심을 느끼며 학생부의 기록이 풍부해지고 체계적으로 정리되기를 바랍니다. 당연히 이는 고교 과정에서는 습득해야 할 과정이니 중학생 친구들에게는 요구하는 것은 무리입니다. 그러면 중학생 친구들은 어떤 학습 경험을 해야 할까요? 다시 한번 반복해드리면 중학생 학습은 대학이 원하는 이런 깊이 있는 학습을 위한 발판을 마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도해본 결과 중학생들은 교과학습의 영어, 수학, 과학, 국어의 선행은 열심히 하고 있지만 진학하고자 하는 고등학교나 대학이 어떤 학습 상태나 과정의 경험을 요구하는지에 대한 기준을 알고 있는 학생은 소수였습니다. 반대로 깊이 있는 학습 방식의 기준을 알게 하고 수업을 토대로 과제를 주고 그 과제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자료 찾기와 독서를 통해 본인만의 지식을 확장하고 그 내용을 토대로 발표, 발표를 통한 학습 방식에 빨리 적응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중학시절 학생들에게 적절한 시기에 위의 학습 기준에 노출하게 하고 학습하게 하면 얼마든지 대학 특목고에서 원하는 학습 상태를 얻고 학교 생활에도 적용하게 됩니다. 이런 학습 상태가 되는 것이 특목 자사고를 결정할 때 판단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실제로 간단한 예시를 통해 본 학생들의 깊이 있는 학습 탐구 방식입니다. 문제 해결 능력은 다양한 원인을 찾고 그에 맞는 해결책을 찾아가는 과정을 말하며, 이해, 적용, 응용의 단계는 교과나 학교에서 제공하는 활동을 통해 얻은 지식을 온전히 본인의 것으로 만들고 이 지식을 가지고 다른 분야에 적용해보며 적용 시 본인만의 시각으로 답을 낸 경우가 응용입니다. 문제 해결 일 번의 문제 해결 능력은 이 번에 설명드리며 이해, 적용, 응용의 단계의 학습 상태는 다음 편에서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중학교에서 해볼 수 있는 학습 깊이는 첫 번째, 종합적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 플러스 논리력 키우기의 발판 만들기 훈련입니다. 그 예시로서 흔히 접할 수 있는 사회 문제나 독서를 통해 배경 지식을 배우고 이 문제에 대한, 대한 원인, 이유, 해결책의 순으로 정리하고 실제 글을 써보면서 논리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문제 해결책을 제시하기 위해서는 그 문제의 다양한 원인을 파악해야 하며 이 문제의 원인들을 고칠 수 있는 방향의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양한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 종합적 사고력이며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이 문제 해결 능력이며 글로 쓰는 것이 논리력 키우기입니다. 학습 탐구 방식에 대한 자료는 대학에서 출제되었던 면접 문제들의 예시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위 SKY 대학에서는 제시문 면접을 통해 학생들의 사고력을 판단합니다. 이번 연도 이십삼 학년도 고려대 학업 우수형에서 나왔던 문제 중 이슬람 여성의, 여성의 수영복인 부르키니 착용에 대한 찬성, 찬반과 공공장소에서 종교적 상징물 착용 금지에 대한 가치 충돌에 대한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예전 한양대의 문제에서도 프랑스 정부가 억압받고 있는 이슬람 여성의 자유를 위해 부르카 착용에 대한 금지에 대한 내용으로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세계화가 되고 이민문화 개방, 이민문화를 개방하고 다양한 문화들이 만나면서 사회적, 정치적, 문화적, 경제적 갈등이 일어나고 있는 사회에서 다양성 가치 충돌의 문제는 해마다 대학에서 중요하게 다루는 문제입니다.
위 제시문 문제들을 통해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문제들 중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문제를 알 수 있으며 대학별로 어떤 수준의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추어진지에 대한 기준도 알 수 있습니다. 위 문제를 토대로, 토대로 중학교 수준에서 다뤄볼 수 있는 사회적 문제는 다문화 사회입니다. 다문화 사회에서 일어날 수 있는 문제점을 제시하고 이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하시오. 이와 같은 문제로 학습 방식을 훈련할 수 있습니다. 세계화로 인한 이민문화 개방, 저출산, 고령화로 인한 노동생산인구 감소, 선진기술 수입 수출 과정에서 나타나는 다문화 사회에서는 보여지는 정치적, 경제적, 문화적, 사회적 갈등의 원인은 무엇인지와 이에 대한 해결책을 써봄으로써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수업에서 기본적인 다문화 사회에서 나타날 수 있는 문제와 원인을 다각도로 접근해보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해보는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학생들은 문제 해결을 위해 원인들을 다각도로 접근하며 그 원인들을 줄일 수 있거나 없앨 수 있는 의견을 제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단계가 익숙해지면 여기서 좀 더 사고를 요하는 문제를 접하면서 개인의 지식, 조사, 독서와 연결을 통해 신빙성 있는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는 수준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다문화 사회에서 경제 상황이 나빠졌을 때 그 사회 국민들의 혜택, 일자리 복지 등들을 타 문화의 사람들이 뺏어간다는 감정이 생기고 문화의 대립까지 갔을 때 생겨나는 제노포비아 현상의 문제도 다룰 수 있습니다. 이런 식의 학습을 통해 생겨나는 궁금증이나 호기심을 독서나 토론 발표를 통해 깊은 수준의 학습 탐구를 경험하며 본인만의 탐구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이 탐구 능력을 활용하여 학교 생활 중 교과서에서 배운 내용이나 활동에서 생긴 호기심을 경험을 바탕으로 전개해 나가며 이를 생기부에 기록할 수 있습니다. 이는 결국 특목고 입시 준비 시 자소서에 들어갈 자기주도학습 영역에 쓸 수 있으며 면접 시에도 본인이 한 학습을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토대가 됩니다. 이와 같은 깊이 있는 학습의 발판을 마련하는 계기는 고등학교 진학 후 대입에서 필요한 학습과 학습 과정과 맥락을 같이 하기 때문에 특목고 입시에서 당연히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중학생들은 기준을 주고 방법을 알게 하고 몇 번의 학습을 통해서도 많이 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를 통해 학습의 재미를 알고 본인만의 학습을 발전시킬 수 있는 잠재력이 있는 시기입니다. 특목고 입학을 위해 내신 성적을 맞추는 노력을 하는 동시에 이런 학습 습관이 잘 잡혀 있다면 특목고 진학 시 고려, 특목고 진학 고려 시 판단의 기준으로 활용될 뿐만 아니라 고등학교 생활에서 학교에서 제공하는 프로그램들을 활용하여 자기주도적으로 깊이 있는 학습 상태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이상 학습의 문제 해결 능력의 일 편을 마치고 다음번에는 자기주도학습 깊이 있는 학습 능력의 두 번째 형태인 이해, 적용, 응용 단계를 적용하는 학습 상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